안녕하세요, 루기파파 이 대표입니다. 빠 쇼! 오늘은 또 루기파파 이 대표가 왜 또 카메라를 켰느냐? 자, 오늘은 아주 기쁜 날입니다. 매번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서 유튜버로 찾아뵙고 있었지만 사실 유튜브에서 단 한 번도 돈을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. 수익 발생은 이십 년 연초부터 조금씩 되긴 했었지만 제가 제 계좌로 돈을 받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냥 이만큼씩 쌓여가고 있구나, 그것만 알고 있었는데 드디어 유튜브에서 입금이 됐습니다. 제 계좌로. 얼마가 입금이 됐느냐? 무려 요만큼 십일만 얼마죠? 여기 제가 캡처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요만큼 입금이 됐어요. 이게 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 아닙니까? 제가 진짜로 유튜브에서 돈을 받게 되는 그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. 지금 십만 원이 조금 넘는 돈을 받았지만 앞으로 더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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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채널이 커지면은 이것도 커지겠죠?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이벤트, 바로 천하제일 N행시 대회 구독자 이벤트입니다. 천하제일 N행시 대회를 통한 구독자 이벤트입니다. 여러분들께 제가 받은 유튜브에서 받은 돈 이상으로 제가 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첫 수익을 그대로 고스란히 여러분들께 다 쓰고 싶어요. 그런데 십일만 원 돈밖에 받지 못했지만 저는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한 십오만 원 정도를 쓸 예정에 있습니다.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크지만 이번 이벤트 어떻게 참여하는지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듣고 참여해 주셔야 됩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 시점부터, 그러니까 구월 이십육일이죠. 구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열흘간 댓글로 N행시를 받도록 할 텐데요. 키워드는 총 다섯 개입니다. 루기파파, 이대표, 이루기, 이루기군, 재밌는놀이, 이렇게 다섯 개의 키워드 중에서 아무거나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나만 적어서 올리셔도 돼요. 다섯 개의 키워드 중에 본인이 하고 싶은 키워드를 골라서 거기에 맞는 N행시를 적어서 댓글로 써주시는데, 댓글만 쓰면 선물 어떻게 받아요? 그렇죠? 그래서 제가 준비한 삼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받으시려면 댓글에 N행시를 쓰시고 그 밑에다가 본인의 카카오톡 아이디를 써주세요. 제가 카톡 선물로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. 우체국 가가지고 포장해가지고 물건 달아가지고 거기서 보내고 집으로 가고 이게 아니라 삼만 원 도서상품권, 뭐 문화상품권 이런 걸로 해가지고 삼만 원어치로 제가 개인당 삼만 원, 총 다섯 분께 삼, 오, 십오, 십오만 원어치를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재밌는 아이디어가 많이 있다. 중복 참여 가능합니다. 하지만 당첨은 그분은 만약에 이것도 쓰고 이것도 쓰고 저것도 썼다. 그 중에 제일 재밌는 거 하나로 당첨이 될 수 있지만 중복 당첨은 안 되고 중복 참여는 가능합니다. 심사 기준, 요거 중요한데 심사 기준은 무조건 제 마음에 들어야 됩니다. 이번에는 제가 오로지 제 기준으로 공평하게 저 기준으로 뭐 누가 누가 썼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. 오로지 그 N행시만 봐서 제가 느끼는 감정대로 예, 뽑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제가 추첨 영상도 촬영을 하겠지만 미리 말씀을 드리면 제가 삼행시를 딱 봤어. 아니면 사행시를 봤어. 오행시를 봤어. 딱 봤는데 반응이 <laughs> 이렇다거나, 두 번째, 야, 오, 이렇다거나 아니면 <laughs> 요렇다거나, 요렇게 재미가 있든 감동이 있든 메시지가 강렬하든 뭔가 임팩트가 저한테 빡 와야 뽑힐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욕설과 비방 또는 선정적인 문구 등 어, 건전 채널에 맞지 않는 단어가 포함이 돼 있다면 그거는 자동으로 삭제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. 루기파파는 세상의 모든 건전한 놀이와 함께하는 건전 채널입니다. 건전 채널, 건전 채널. 오랜만에 여는 구독자 이벤트 공지를 해드렸습니다. 제가 구독자 육백 명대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그 구독자 이벤트를 했었는데 지금 벌써 구독자가 천칠백 명이 넘었습니다. 여러분의 사랑 너무나도 감사드리면서 우리 유튜브 친구들 이번 이벤트 참여 많이 하셔가지고 구독자도 좀 늘려주시고 여러분들 선물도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더욱 더 많은 사랑 주시면 더욱 더 큰 보답을 해드리는 루기파파가 될 테니까요. 이런 선물뿐만 아니라 앞으로 더욱더 재미있는 레크레이션, 놀이 소스, 장난감 등등등등등등 세상의 모든 건전한 놀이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친구들 안녕! 반바지 입었지롱. 빠!